안녕하세요. 저는 마흔 살 아들 하나 딸 하나 키우고 있는 평범한 전업주부입니다. 남편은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해외 영업이 많은 수출 업무를 주관하고 있어서 결혼하기 전부터 바이어들 유치 때문에 외국으로 출장이 워낙 잦았어요. 제 고향이 제주도이기도 했고 친정엄마와 아빠는 할아버지 때부터 물려받은 식당을 일으키고자 저희 친오빠네 부부와 같이 운영하고 있었는데 모두 생활터전이 그곳에 있었던 터라 하루 살기 바빠 서울로 시집간 저를 걱정할 틈이 없었습니다. 저는 연고도 없는 서울로 온 상태에서 한창 깨소금 볶아야 할 신혼생활마저 혼자 지내기 일쑤였고 그나마 시부모님께서 가까이 살아 자주 왕래하긴 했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신혼초라 늘 불편하고 눈치 보이곤 했죠. 아이 둘을 낳았을 때도 남편은 제 곁에 없고 일하느라 외국에 가 있었던 터라 저는 아이 둘 다 남편 없이 혼자 출산의 고통을 감내하며 낳아야만 했어요. 시어머니는 남편 없이 아이 둘을 낳은 제 산후조리를 정성껏 해주셨고 그런 시어머니의 마음이 너무 고마워서 곁에서 의지할 누군가가 있다는 게 참 마음의 위안이 되는 일이구나 싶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미역국을 제게 떠주시며 많이 힘들지? 원래 자식 낳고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들단다. 나도 내 시아버지 없을 때 우리 아들 둘을 낳았는데 그것이 어찌나 서럽던지. 난 친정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시어머니는 워낙 무심한 양반이라서 제대로 된 산후조리조차 못했어. 그래서 아직까지도 뼈가 여기저기 쑤시고 결리는데 그 고통을 알기에 우리 며느리만큼은 엄마가 지켜주고 싶구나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미역국을 먹으면서 저는 그만 눈물을 떨어뜨리고야 말았습니다. 남들은 시부모님 욕하고 험담하고 하는데 저는 일평생 살면서 시어머니에 관해 욕할 일은 평생 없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제 밑에 바로 손아래 동서가 있었는데 제가 어머니한테 늘 고마웠던 반면 동서는 어머니께 내심 불편한 게 있었던 듯 싶었습니다. 어휴, 어머니 맨날 전화하시는 거 좀 싫지 않아요? 불편하고 스트레스 받는데 이게 제게 전화하라는 무언의 압박이지 뭐예요? 그리고 툭하면 저랑 같이 목욕탕 가자고 하시는데 전 친정엄마하고도 대중 목욕탕 안 가거든요. 싫다는 사람한테 굳이 같이 때밀면 정 붙는다는 건 대체 무슨 논리냐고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사실 어머니랑 전화 통화하면서 일상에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 것도 좋았고 목욕탕도 마찬가지였어요. 유독 어머님께서 목욕탕 가서 뜨거운 물에 푹 담그고 있다 시원하게 때미는 걸 좋아하셔서 동서처럼 저도 데려가셨는데 처음엔 한두 번 갈 땐 저도 당황스러웠고 어색하고 했거든요. 그런데 몇 번 가다 보니 어머니의 말씀처럼 때밀면서 정 붙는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도 알겠더라고요. 말씀은 또 어찌나 재밌게 하시는지 같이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몰랐다.
저는 겉으론 동서의 말을 이해해주는 척했지만 사실상 시어머니께 더 정이 많이 가서 친정엄마보다 더 많이 따랐어요. 그런 절 시어머니께서도 예뻐해 주셨고요. 그렇다고 동서와 저를 절대로 차별하거나 그러시는 것도 없으셨어요. 그게 조금 질투가 났지만 전 그 넉넉한 인품마저 좋았답니다. 어머님 덕분에 서울 생활 애들 키우면서 잘 적응해 나가고 있을 무렵 어느 날 남편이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제게 쏟아냈어요. 미안해 여보. 이번에 우리 사업 부자재들 업체를 바꿨는데 다름 아닌 지사가 터키에 있어서 아무래도 우리 구 년 정도는 터키에 가야 할 것 같아라고 말을 했고 저는 서울 생활 적응하는 것도 너무 힘들었는데 난데없이 터키가 웬 말이냐고 했네요. 그래도 어쩔 수 없다고 제게 미안해하며 제 맘을 달래주는 남편 앞에서 더 이상 원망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그 때문에 저는 고국을 떠나 터키에서 구여 년 정도 지내야만 했어요. 터키 가야 한다는 말씀을 양가 부모님께 드렸을 때 친정 부모님께서는 네 알아서 해라. 남편이 간다면 당연히 가야지. 라고 특 뱉는 반면 시부모님께서는 한없는 걱정을 내비치시며 특히 시어머니께서는 철 따뜻하게 안아주셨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많이 고생을 하겠구나. 서울 생활 적응하는데도 힘이 많이 들었을 텐데 낯선 땅에 가서 구 년 동안이나 어찌 또 적응을 할꼬. 그렇다고 안 갈 수도 없으니 엄마도 참 속상하다 라고 마음을 전해주셨고 저 역시 고국을 떠나야 한다는 생각과 이처럼 정 많은 시어머니를 구 년 동안이나 못 본다는 사실에 마음이 아팠습니다. 저는 떠나기 마지막 날 밤 시댁에서 아이들과 함께 시어머니와 밤을 보낸 후 터키로 가게 되었네요. 처음으로 여권을 만들어 터키에 도착했고 험난한 타국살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서울에서 적응하는 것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힘들었어요. 온갖 향신료가 들어간 터키 음식부터 시작해서 말도 안 통하는 생소한 터키어를 쓰는 사람들과 문화는 제게 너무나 낯설었습니다. 제가 너무나도 힘겨워하니 남편은 안타까워하며 중간중간 한국에 가라고 비행기표까지 손수 끊어준다고 했지만 일에 얽매여 있는 남편만 두고 나올 수도 없었고 혼자 비행기 타는 것조차 겁이 차마 그럴 용기도 생기질 않았죠. 시부모님과 드문드문 연락을 주고받곤 했지만 특히 저희가 사는 곳은 터키 중심부에서도 좀 벗어난 곳이라 한국에서처럼 인터넷이 원활하지가 못해 영상통화며 메신저며 하기도 힘들었습니다. 한인마트에서 파는 한국 음식들로 겨우 생계를 이어왔던 저는 어서 하루빨리 시간이 흘러 한국으로 돌아갈 날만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게다가 남편 사업도 생각보다 잘 되질 않아 남편도 속상해하며 맘고생으로 인해 점차 야위어 갔어요. 사업 때문에 빚을 져 현지에서도 힘들어졌고 버티다 못한 남편은 시댁한테 사정 얘기를 하니 심지어 시부모님께선 저희 매달 생활비를 보태주셨습니다.
아이들은 그러는 와중에 무럭무럭 자라 어느새 유치원이나 학교 갈 나이가 되었고 마침내 남편은 버티다 못해 할당한 칠 년을 미처 다 못 채우고 오 년 정도만 채운 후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했어요. 남편의 일에 방해가 된 것 같아 미안했지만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행복하고 고맙던지요. 저는 터키에서 가족들을 줄 선물들을 잔뜩 사가며 어서 빨리 귀국하기를 간절하게 바랬습니다. 그리고 칠 년 만에 밟아보는 고국은 얼마나 따뜻하고 그립던지요. 당장 살 집이 없어 일단 시부모님 댁으로 들어가기로 한 저희는 얼른 보고 싶은 부모님을 뵐 생각에 잔뜩 들떴답니다. 칠 년여 만에 만난 시부모님은 예전과는 많이 달라 보였습니다. 왔니? 우리 며느리 정말 오랜만이구나. 우리 손주들도 많이 컸네. 사진으로만 보다가 내 새끼들 직접 보니 더 인물이 나네. 라고 말씀하시던 시어머님. 저를 예전처럼 똑같이 기쁘게 반갑게 맞아주셨지만 전에 비해 무척이나 말라있으셨고 얼굴은 볼이 푹 패어버려 예전에 퉁퉁했던 복스런 모습에 어머니와 같은 분이시라는 걸 도저히 믿을 수 없을 지경이었어요. 제가 걱정스럽게 보니 어머니께서는 걱정할 것 없어 예. 내가 너무 살이 많이 쪄서 다이어트를 했는데 그게 조금 심하게 해서 머리카락도 빠지고 안색이 안 좋아진 거야. 너야말로 많이 말랐구나. 음식 때문에 오죽 힘들었으면 그랬을꼬. 집 구하는 동안 엄마랑 맛있는 거 많이 해먹자 하시며 오히려 제 걱정을 해주셨습니다. 둔했던 저는 어머니가 그리 말씀하시길래 그런가 보다 했고 간만에 어머님과 대중목욕탕에서 즐겁게 시간을 보냈던 게 생각나 저는 어머니께 어머니, 저랑 내일 목욕탕 가실래요? 한국에 오니까 어머니랑 목욕탕 같이 가던 게 떠올라서요. 응, 아, 아니야 나는. 나 이제 목욕탕 끊었다. 나이가 들기도 하고 살이 빠지니까 목욕탕만 가면 어지럽고 힘들어서 너 혼자 시원하게 잘 갔다 와라. 요새 때 밀어주는 분이 바뀌셨는데 아주 시원하게 잘 밀어주시더라. 라고 하셔서 요새 때 밀어주는 분이 바뀌신 것도 알고 서비스를 받아보신 것처럼 말씀을 하시는 게 제게 했던 말씀과는 달리 아예 목욕탕을 끊으신 건 아닌 것 같으셨어요. 전 어머니께 두어 번 더 졸라댔지만 어머니께서는 단호박으로 본인은 이제 목욕탕 안 간다고 하셨고 저는 알겠다고 하고 아쉬운 마음을 감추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 여섯 시 오십 분쯤인가 일찍 깨나 식사를 차리려고 보니 아침이 이미 차려져 있는 상태인 겁니다. 시어머니께서도 안 계셨고요. 요새 내 시어머니가 요 앞 뒷산에 새벽 운동을 다니느라 일찍 나가신다. 건강에 좋다 해서 그런 거니 신경 쓰지 말고 얼른 애기 깨워서 같이 먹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어머니께서 해도 뜨지 않는 깜깜한 새벽 다섯 시에 나가시는 게 걱정이 되었고 새벽 운동이 몸에 그리 좋지만은 않다고 하는데 걱정이 된 저는 어머님 돌아오시면 말씀드려야겠다 싶었어요. 그런데 식사를 마치고 여덟 시 정도에 나타나신 어머니는 새벽 운동을 다녀온 분치고는 지친 기색 하나 없이 피부에 윤기가 졸졸 흐르는 게 반들반들 한결 개운해진 모습으로 집에 돌아오셨습니다. 저는 이상한 나머지 어머니께 무심코 말씀을 드렸네요. 어머니, 혹시 운동하시고 목욕탕 다녀오셨어요? 제가 등도 밀어드리고 같이 가시면 좋았을 텐데 라고 묻자 어머님께서는 갑자기 손사래를 치시며 아니, 무슨 내가 목욕탕이야. 새벽 운동하고 온 사람한테 무슨 소리니? 네가 오랜만에 한국에 와서 눈이 좀 어두워졌나 보다. 라시며 핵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뭔가 수상쩍었지만 굳이 목욕탕 가실 걸 숨길 이유도 없으시고 하니 어머니가 그렇다고 하셔서 그런가 보다라고 또 넘겼습니다. 그렇지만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어머니께서 꼭 새벽마다 어딜 나가셨고 새벽 운동을 다녀왔다고 같은 말을 하시니 저도 내친 김에 같이 새벽 운동 가자 하면 또 그건 이 핑계 저 핑계 대시며 철 떼놓으시려고 하시고 이쯤 되니 적잖이 서운함마저 들더라고요. 마침 동서에게 제 안부를 묻는 전화가 와서 어쩌다 얘기 끝에 속내가 흘러나왔고 동서는 의외로 예상 밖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형님, 아무것도 모르신 것 같은데? 그냥 어머님 그러시면 그러시는 줄 아세요. 지금으로서는 그게 좋을 것 같네요 라는 말을 하는데 어? 이게 뭡니까? 이 아리송한 뉘앙스는? 저만 쏙 빼고 모두가 다 알고 있는 무언가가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찜찜함이 채 가시질 않아 숨기고 있는 그것을 알아내기 위해 행동 개시를 하기로 했어요. 그 전날 밤 밤을 꼴딱 새가며 어머님이 나가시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새벽에 어머님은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집을 나섰고 저는 몰래 어머님 뒤를 밟았습니다. 어머님은 새벽에 아버님 말씀처럼 산을 타는 것은 아니었고 동네 한 바퀴를 운동 삼아 쭉 도시기는 했어요. 날이 따뜻해서 그런지 제법 새벽에 운동하러 나오신 분들이 많아 사람이 섞여 하마터면 어머니를 놓칠 뻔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머니께서는 혹시나가 역시나 동네에 자주 가던 목욕탕으로 가시더라고요. 저는 목욕탕 주인에게 저 어르신께서 얼마나 목욕탕에 자주 오는지 물어보니 목욕탕 주인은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꼬박 오시지. 원래 목욕탕 첫물이 제일 깨끗하니까 어르신들이 그거 보고 일찍 오시기는 하는데 근데 저분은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지만 나도 잘 몰라요 라며 목욕탕 주인마저 묘한 뉘앙스를 풍기며 말을 하지 않겠어요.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비용을 지불하고 시어머니 뒤를 이어 목욕탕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너무 이른 새벽이라 그런지 아무도 없더라고요. 오로지 시어머니와 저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제가 온 걸 모르시고 누군가가 왔다는 기척만으로도 신경 쓰였던지 움직임이 민가 빨라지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어차피 어머니께서 목욕탕 간다고 오신 것도 아니고 제가 그냥 왔다가 우연히 마주친 걸로 하면 되니 기왕 온 거 어머님 등이나 밀어드릴까 하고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머니를 보자마자 너무 놀라 손에 들고 있던 바가지를 떨어뜨리고 탈싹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우당탕탕탕 하는 소리가 목욕탕 안에 메아리처럼 울리고 그토록 거부하셨는지 그리도 숨기고 싶어 하셨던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어머니 가슴이 예전과는 달라 있었어요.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도 모르는 안타까운 모습에 저도 모르게 눈물을 떨궜고 시어머니께서는 제 모습을 보며 화들짝 놀라고는 비눈물도 채 헹구지 않으시고 미끄러운 줄도 모른 채 그대로 밖으로 후다닥 도망치셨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멍하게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고 목욕탕에 주저앉아 하염없이 통곡을 쏟아내었습니다. 너무나 시어머니께 죄송스러웠고 자식으로서 도리를 못다한 죄책감이 절 너무나 힘들게 만들었어요. 제 앞에서 얼마나 부끄러우셨으면 호탕했던 양반이 저를 두고 그대로 나가셨을지 그 마음 말로 다 못다할 것 같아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왔고 시어머니는 오시자마자 방문을 꼭꼭 잠그고 계셨다고 했습니다. 시아버지께서는 제게 잠깐 거실로 불러 앉아보라고 하셨고 맘속 깊은 한숨을 깊이 내쉬더군요. 저는 슬픔이 북돋아 시아버지 앞에서 다시 눈물을 내보이고야 말았네요. 동서의 말처럼 그냥 그런 줄 알고 모른 척했다면 시어머니께서 저 때문에 상처받는 일은 없으셨을 텐데 여자로서 며느리한테 들키지 말아야 할 비밀을 들킨 시어머니의 마음이 오죽 아프셨을까요? 너무 죄송해서 저는 시어머니 방문 앞에서 흐느끼면서 사과를 정말 죄송해요, 어머니. 그러신 줄도 모르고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저는 어머니께서 저를 너무 오랜만에 봐 멀어져 그러시는 줄만 알고 제 서운함만으로 어머니 맘을 다치게 만들었어요. 너무, 너무 죄송해요, 어머님. 제가 다 잘못했어요. 라고 말씀드리자 시어머니께서는 한참 후에 방문을 열고 나오시고 무릎 꿇은 제 앞에서 눈높이를 마주쳐 주시고는 제 손을 꼭 잡아주시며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아냐, 내가 더 너한테 미안하구나. 내 딴엔 니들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아서 그런 거였는데 또 달리 생각하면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일을 너희만 모른다는 것에 대해 못내 서운한 마음이 들었겠구나 싶어. 나도 정말 미안하다. 네가 날 친정엄마 이상으로 잘 따르고 기댄 줄 내 누구보다 잘 아는데 얼마나 마음이 쓰였겠니? 다 내 죄다. 라고 말씀하시니 저는 울컥해서 저희 고부는 한동안 방문 앞에서 한참의 울음을 쏟아내버리고 말았답니다. 이를 지켜보시는 시아버지는 처음에는 안타깝게 보시다 살짝 미소를 드러내시기도 하셨네요.
그날 밤 시어머니와 저는 퉁퉁 눈이 잔뜩 부은 상태로 시뻘개져서 저녁 식사를 함께 했고 뒤늦게 들어온 남편은 저희 고부를 보고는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이냐고 어디 상가집이라도 다녀오셨냐고 놀라서 말을 못 쉬었네요. 시아버지는 제 남편에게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었고 남편 역시 어머님께서 힘든 일을 겪은 것에 대해 아파하며 저희는 모두 다 부둥켜 안고 눈물 바다를 이루고야 말았네요. 하루 종일 시아버지께서는 곁에서 눈물 콧물을 위한 휴지 나르고 치우시느라 바빴고요. 저는 남편에게 집값이 많이 올랐으니 대출받아 집 따로 구할 필요 없이 시부모님이랑 합가해서 북적북적하게 살자고 했네요. 왠지 그래야만 할 것 같았습니다. 시부모님께서 곁에 있을 때 효도하고 싶었네요. 저희는 그렇게 다시 가족으로 뭉칠 수 있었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습니다. 목욕탕은 예전처럼 어머님과 같이 가서 등도 서로 밀어주고 하는데 새벽 다섯 시에 가는 목욕탕 물은 정말 깨끗해서 좋더라고요. 언제까지나 우리 어머님 등은 제가 책임지고 싶네요. 우리 가족 모두 다 건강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지내고 싶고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건강 챙기시고 저희처럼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